안녕하십니까? 주님의 은혜와 성령의 감화하심이 시청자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들을 통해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육체를 떠나 천국이나 지옥 또는 연옥으로 간다는 영혼 불멸의 교리는 비성서적인 가르침임을 말씀드렸고, 따라서 영혼 지옥불은 존재하지 않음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이 시간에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비유의 참된 의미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와 더불어 꼭 설명되어야 하고 이해되어져야 할 성경절이 있습니다. 이 기독교 대사전에 보면 연옥설은 로마교의 교리인데 이 교리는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에 근거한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은 그리스도께서도 한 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개신교에서 잘 알려진 이 성서 주석인 그랜드 종합주석에서는 이 본문에 대해 주의하기를 본절은 가톨릭에서 주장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옥 강하설의 근거가 되는 구절이다. 그러나 본절은 결코 예수 그리스도의 지옥 강하를 증거하는 구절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본절의 해석에 대한 두 가지 견해에 대해 기록하기를, 첫째는 예수께서 성육신 하시기 이전 영의 모습으로 노아를 통하여 노아 시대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신 것을 가리킨다고 했고, 둘째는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을 때 이 현재 지옥에 있는 영들, 곧 노아 시대에 노아의 전도를 거부했던 영들에게까지 예수가 참 그리스도요 주님이심이 알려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경절을 가지고 잘못되게 해석하기를 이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직후에 이 영으로 연옥이나 지옥에 가셔서 이 노아 홍수로 멸망당한 사람들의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가톨릭의 교리에서는 연옥과 같은 곳이 있어서 그곳에 있는 죽은 영혼들에게는 구원을 위한 두 번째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해석에는 의문이 제기될 수 있는데, 그것은 노아 시대에 죽은 영혼들이 연옥이라는 곳에 있었다면 노아 시대에 죽은 사람들 가운데 지옥에 간 사람은 없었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면에 그 영혼들이 지옥에 있었다고 하면 왜 예수께서는 하필 노아 시대에 죽은 자의 영혼들만을 위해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 외에 죽은 수많은 죄인들에게는 복음을 전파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는 구원의 기회를 주시지 않았는가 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노아 홍수로 멸망당한 옥에 있는 영들에게 구원을 위한 복음을 전파하셨다면 그것은 예수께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사역으로서 그 결과가 크게 주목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베드로는 말하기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고 함으로써 이는 노아 홍수 때에 있었던 사건과 결과만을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 곧 노아 시대의 홍수로 멸망당했던 자들의 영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다는 교리는 이 영원 불멸 사상에 의해 유래된 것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을 바르게 해석하기 위해서 먼저 이해되어져야 할 문제는 성경에서 죽음 후에 구원을 위한 두 번째의 기회에 대해서는 결코 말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구 장 오 절과 육 절에 무릇 산 자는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다시는 상도 받지 못하는 것은 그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라. 저희가 다시는 영영이 분복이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에서도 구원, 구원받지 못했던 이 부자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운명의 구렁텅이가 있었음을 말씀하셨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 구 장 이십칠 절에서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죽은 자를 위해 마련된 연옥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독교 대사전에서 이 영원 불멸설은 그리스도교가 말하기 전에 많은 이방 종교들이 가르치던 보편적인 교리였다. 인도의 종교 사상이나 그 밖에 동양 종교들이 다 가지고 있던 신조였다. 그러므로 영원 불멸설은 그리스도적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이교적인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영혼 불멸의 사상은 이 고대 바빌로니아와 이집트에서 유래되어 이 헬라의 철학자 플라톤에 의해 정립된 것입니다. 플라톤은 그의 스승이었던 이 소크라테스의 말을 빌어서 선한 영혼은 천국에, 악한 영혼은 지옥에, 그리고 중간적인 영혼은 연옥에 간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그리고 몸과 영혼을 분리시킨 이원론과 영혼 불멸 사상에 근거한 이 플라톤의 헬라 사상을 신플라톤주의의 형태로 이 유대교에 끌어들인 사람은 이 알렉산드리아 출신으로 유대인 철학자 필로였습니다. 그리고 삼 세기 초에 이 오리겐은 하나님 자신이 영원하고 불멸인 것처럼 인간의 영혼도 불멸이라고까지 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교적인 윤회 사상까지 받아들여 전생에 지은 죄 때문에 영혼이 물질적인 몸에 갇혀서 형벌을 받는 것이며, 이 행위에 따라 천사들이 사람이나 악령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다시 천사가 될 수도 있다는 주장을 내놓았던 것입니다. 이는 불교의 윤회 사상이나 죽은 사람의 영혼이 독수리가 된다고 믿고 있는 인디안들의 윤회 사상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중세 로마 가톨릭의 이 교리의 기초를 높게 한 교부 어거스틴도 이 영혼 불멸을 신봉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삼십삼 세에 기독교로 개종하기까지 이 페르시아의 이원론과 영지주의를 혼합한 이교인 이 마니교의 신자였으며 신플라톤주의를 열렬하게 신봉했던 자였습니다. 이러한 어거스틴에 의해 확립된 영혼 불멸 사상과 이 영원지옥 그리고 연옥의 신앙은 십삼 세기 스콜라 철학자요 신학자인 이 토마스 아퀴나스에 의해서 중세 로마 가톨릭 교회의 확고한 교리로 집대성됐습니다. 그리고 오십 년 후 이 단테는 그의 유명한 신곡을 저술하여 이러한 영혼 불멸 사상에 입각한 지옥, 연옥, 그리고 천국을 민속신앙으로 소개했습니다. 그리하여 이러한 이교의 사상들이 로마 가톨릭 교회의 정통적인 교리로 정립되면서 이 성서적 정통신앙은 이단시 되게 되었습니다. 천오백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 이 종교개혁 직전에 열렸던 제오 차 라테란 종교회의에서 이 교황 레오 십 세는 교서를 반포하여 우리는 거룩한 공회의 동의로서 영혼은 불멸이라고 한 교황 클레멘트 오 세의 종규에 따라 지성적인 영혼은 죽게 된다고 주장하는 자들을 정죄하고 배척하며 이와 같은 그릇된 주장에 집착하는 모든 사람을 멀리할 것과 이단으로 징벌하여야 할 것임을 명하는 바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교적인 영혼불멸 사상이 중세 로마 교회 신조가 되어 있는 분위기 가운데 성장한 이 프랑스의 젊은 카톨릭 신자인 칼빈이 개신교 신앙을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가 개종을 한 지 이 년밖에 되지 않은 천오백삼십사 년에 이 당시 영혼불멸의 교리를 반대하던 재침례파 그리스도인들을 비평하면서 최초의 신학 논문인 그의 혼수론을 내놓았습니다. 중세 로마 교회 시대의 영적 어둠이 아직 밝아지지도 않았던 시대, 그리고 아직도 배우고 깨달아야 할 것이 많았던 이십오 세의 젊은 나이의 칼빈에 의해서 이 성서적 충분한 연구로 말미암아 얻어진 결론이 아니었던 그의 신학 논문 혼수론으로 말미암아 끼쳐진 이 영향은 참으로 심각하고 지대했던 것입니다. 최초로 성경을 영어로 번역했던 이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이며 이 궁중사제였던 위클리프나 또 틴델, 그리고 독일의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등은 중세 로마 카톨릭의 영혼불멸설 교리가 이교적인 사상임을 공공연하게 지적하고 나선 후였음에도 불구하고 종교개혁의 주역의 한 사람이었던 칼빈이 이교적이요 로마 카톨릭의 영혼불멸과 같은 비성서적 이론을 전개한 것은 참으로 유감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칼빈의 이 혼수론이 오늘날 장로교회를 위시하여 일반 개신교회들의 영혼불멸 교리를 정립시켜 놓는 일에 크게 공헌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본문에서 예수께서 육체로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신다는 말씀의 뜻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이 구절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이 본문을 포함하여 본장 전체의 배경과 저자인 베드로의 기록 목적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은 이 본서의 핵심 주제로서 이 성도가 이 세상에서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들, 특히 임박한 종말에 있을 세상 사람들의 핍박으로 인한 고난 중에 성도가 취할 자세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산발적으로 이방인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머지않아 로마 제국의 대대적인 박해를 당할 상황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고난 중에 성도의 자세에 대해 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말하기를 너희가 열심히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저희의 두려워함을 두려워 말며 요동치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도 고난을 당하시되 십자가에서 육체로 죽으시고 영으로 다시 사심에 대하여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육체와 영은 서로 대칭적으로 사용되어서 사도 바울도 같은 표현으로 이 로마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기록하기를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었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고 했습니다. 또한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도 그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 전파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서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이 같은 말씀들은 사람이 죽은 후에 어떤 영혼의 존재를 설명하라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를 통해 영적인 죽음에서 살아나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셨다고 했는데 이 옥에 있는 영들이란 누구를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사도 베드로는 이어 말하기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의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왜 노아 시대에 순종치 아니하던 사람들을 영들이라고 표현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원래 이 성령을 지칭하는 이 헬라어의 이 프뉴마는 바람, 생기, 또 생명, 영혼 등의 의미로서 이 단어를 성령의 이름으로 사용되었지만은 한편 이 성경의 여러 곳에서는 사람에 대해서도 사용하되 이 사람의 영적인 상태, 마음, 성질, 기질 등으로 언급했습니다. 그러므로 옥에 있는 영들이란 노아 시대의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고, 여기에서 말하는 옥이란 이 죄악 세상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죄의 속박으로 이 영적인 흑암에 갇힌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이 메시아의 사명에 대해 예언하기를 이사야 사십이 장 칠 절에 네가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하고 감옥에 갇힌 사람을 이끌어내고 어두운 영창에 갇힌 이를 풀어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케 하소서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옥에 있는 영들이란 곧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고 이 성령께서 노아를 통해 그들에게 기별을 전파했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성령의 감화를 받지 아니하고 기별을 거절함으로 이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 성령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말하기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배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고 했고, 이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에서도 말하기를 주께서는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의미는 옥에 있는 영들, 곧 노아 시대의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성령께서는 노아를 통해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과 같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과 이 부활의 복음이 사도들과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이 로마 제국을 위시하여 당대 세상 백성들에게 전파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베드로의 이 영감의 말씀은 말세에 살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해당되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로 육 절에 기록하기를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행하며 기롱하여 가로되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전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할 때와 같이 그냥 있다고 했고 그때 세상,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였을 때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노아 시대의 철학자들이 세상이 물로 멸망을 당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선언했던 것처럼 오늘날도 세상이 불로 멸망을 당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자연계를 창조하시고 그 법칙들을 제정하시고 통제하시는 분께서 당신께서 만드신 것들로 당신의 목적을 이루는데 능히 쓰실 수 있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를 통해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경고를 하셨던 주님께서 이 말세의 세상 형편에 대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에 말씀하시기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의의 전도자 노아가 홍수전 세상 사람들에게 이 다가오는 멸망에 대해 백이십 년 동안 세상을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별은 거절과 멸시를 당했습니다. 홍수전 사람들은 이 백이십 년 동안 전하는 이 노아의 엄숙한 기별을 일종의 기만이요 광신적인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무런 회개의 태도도 보이지 않았고 경고를 받기 전과 똑같이 행동함으로써 이 하나님의 경고에 대한 그들의 멸시를 공공연히 나타냈습니다. 그들은 경고의 기별을 무시하고 완강히 거절함으로 죄악의 잔을 채웠습니다. 또 멸망을 재촉하게 됐습니다. 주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과 삼십 절에 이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에 나타난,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홍수전 사람들은 저들의 은혜의 기간이 마쳐지고 있을 때 흥분시키는 오락과 연락에 몰두했습니다. 그들은 연락과 폭식의 잔치 등을 계속 열었고 거침없이 범죄 길로 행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았고 이 하나님의 분명한 율법에 대해서도 더욱더 도전적인 태도를 나타냈습니다. 그리하여 노아시대의 지식인들이 물로 세상이 멸망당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노아의 예언을 기만으로 여기고 그를 광신자로 바라보고 있을 때 그리고 노아의 경고에 대한 백성들의 두려움이 진정되고 있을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의 심판을 이르러 왔던 것입니다. 노아의 시대와 같이 오늘날도 이 철학적 이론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공포를 떨어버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평화와 번영에 대한 시대가 올 것이라고 가르치고 세상 사람들이 심고 집짓고 잔치하고 연락하며 하나님의 경고를 거절하고 그분의 종들의 기별을 조롱하고 있을 때, 그리고 사업과 향락에 몰두하고 있을 때 끝은 이르러 올 것입니다. 그 끝날을 위해서 준비하게 되시는 진실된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